LA 다저스의 김혜성이 미국 진출 첫 해부터 월드시리즈 우승 트로피와 함께 두둑한 보너스를 손에 쥐게 됐습니다. 김혜성은 올 시즌 메이저리그 포스트시즌 17경기 전부 로스터에 포함됐으며 대주자와 대수비로 두 차례 출전했습니다. 특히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4차전에서는 연장 11회 대주자로 나와 결승 득점을 올리며 팀의 챔피언십 시리즈 진출을 확정짓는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. 다저스는 월드시리즈 7차전에서도 승리하며 2년 연속 정상에 올랐습니다. 김혜성은 11회 말 2루수 대수비로 출전해 그라운드 위에서 우승의 순간을 함께했습니다. MLB 사무국은 포스트시즌 입장 수익의 일정 비율을 각 구단에 배분하며 우승팀 선수들은 이를 보너스로 나눠 갖습니다. 다저스 선수들은 1인당 약 45만에서 50만 달러, 한화 6억 4천만에서 7억 원가량의 보너스가 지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김혜성은 연봉 283만 달러, 약 40억 원 중 약 20%에 달하는 금액을 보너스로 받게 됩니다. 한국 프로야구 키움 시절에도 이루지 못했던 우승을 미국 무대 첫 해에 달성한 김혜성. 그는 월드시리즈 우승 반지와 함께 성공적인 데뷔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. 김혜성은 내일 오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할 예정입니다.